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 음, 올 이천이십사 년 봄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비파창조농원에서 만든 어, 씨없는 유자, 그 다음에 왕도토리 커피 나무, 그 다음에 어, 비파, 신품종 비파, 열매가 크고 부드러운 신품종 비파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가격이 올라가지고 우리도 어, 씨없는 유자가 삼만 오천 원인데 거기서 우리가 가격을 올리지 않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자나, 비파나무는 어, 한 나무에 사만 원이었지만 지금 삼만 원에 우리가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왕도토리 커피나무도 삼만 원입니다. 왕도토리 커피나무는 커피도 되고 빵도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집중적으로 미래를 위해서 심어야 될 나무입니다. 어, 천평당 일억이, 일억 가까운 소득이 나는 거는 씨 없는 유자와 어, 어, 흰 비파, 어, 그 다음에 비파 잎차, 그 다음에 도토리 커피가 어, 팔천만 원부터, 천평당 팔천만 원부터 일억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거죠. 원래 십 년 전에는 어, 천평당 소득 일 위가 미나리였습니다. 미나리는 일 년에 한 열 번을 수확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한 이, 삼천만 원 됐는데, 지금 어, 비파창조농원이 무농약으로 어, 키우고 판매하는 제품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거는 전 세계로 수출이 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씨 없는 유자, 정삼양 유자, 어, 그 다음에 도토리 커피 나무, 도토리 빵 만드는 나무, 그 다음에 흰 비파, 부드러운 큰 비파, 어, 비파창조농원에서 새롭게 또 판매를 하니까 여러분들 어, 공일공 이삼육칠 사육칠칠, 공오 육삼이 사육칠칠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